위험한데?
아, 야, 우리 망했어. 오!
다행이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겹살 요정입니다. 네, 저희가 많죠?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자, 모래성을 지켜라입니다. 야, 다 서봐. 팀 다 서봐. 자, 순서 이렇게 하고, 나는 완전 엄청나게 한다. 쭉.
빨리 빨리 빨리.
빵. 오, 거기. 여긴 안 터지지, 당연히. 오.
꽤 많이 갔다.
응. 다음. 야, 미쳤냐? 아. 오. 두 칸 남기고 안 떨어졌다.
이제 나지?
시작.
나는 엄청난 안정석이야.
아. 역시 테두리를 노리는구나. 그래. 상대. 오! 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자, 내가 벌칙을 여기다 쓸게요.
페어리. 난 여기.
예, 양심있게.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왜? 잠깐.
아. 예!
와! 이 로키맨이 터트린 거잖아.
야. 야, 잠깐만. 야, 이거 럭키베리 터뜨렸어? 아.
야!
응. 성대모사!
그래서 구경해볼까요?
자, 하죠.
안녕하세요, 샤오입니다.
해, 시작. 아니지. 별이는 완전 깜찍하지.
깜찍해야 돼.
네, 제가 마지막에 뾰뾰뿅 이러면은 같이 뾰뾰뿅 해주세요. 네, 그러면 다 재밌게 성대모사 한번 보셨나요? 네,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구독하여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싫었더라도, 위로하는 차원에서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는 눌러줘!
그럼 이만, 뾰뾰뿅!
뾰뾰뿅! 뾰뾰뿅!